다음 곡은 우리 같이 호흡을 좀 맞춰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제가 어떻게 하는지 먼저 알려드릴게요. 누가 내 가슴에다 불을 질러 잔나비! 원래는 잔나비라고 하는 건데요. 오늘은 올스타전이니까 내가 응원하는 선수 이름을 제일 크게 외치는 걸로 할게요. 알겠죠? 괜찮, 괜찮아요? 그럼 해볼게요. 자, 누가 내 가슴에다 불을 질러. 감사합니다.
내 가슴에다 불을 질러.
키청문.
누가 내 심장에다 못을 박아.
하. 못 박은 사람은 한두 명이 아닌데 선수로만 쳐도 의그부터 안 되는 날에 원할배도 있고.
그대의 눈빛은 날
아 뭐야, 아직 이웅카부터 이상한 거 시도한 프런트 이야기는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끝났어.
모르게 부족해서 사랑하긴 했었나요? 숙제만 인연이었나요? 짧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맘을 가둬두네.